안녕하세요. 모기지 브로커 JD입니다. 오늘은 신규 이민자 모기지에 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규 이민자로 들어갔을 경우에 down payment를 20% 이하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 경우에는 크레딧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고, down payment를 35%를 하시고 진행할 수 있는 두 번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반적인 standard한 이런 모기지 기준에 맞춰서 진행하시는 거기 때문에 다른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단지 내가 크레딧이 조금 부족했을 때 외국에 있는 크레딧을 가져와서 사용한다던가, 아니면은 크레딧이 조금 부족하지만 다른 이제 추가 서류들, 예를 들어서 뭐 utility bill을 12개월치를 본다거나 렌트 하신 거를 12개월을 본다거나 뭐 자동차 보험 내신 이 부분을 12개월을 이제 보고 나서 진행을 가능한 이러한 대체 크레딧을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20% 이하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down payment를 35%를 넣고 우리가 모기지 payment, 재산세, utility 총 1년에서 2년 정도의 금액을 현금으로 통장에 현재 가지고 계신 경우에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10년 전과는 다르게 지금은 income 없이는 사실 진행이 불가능한 게 현실입니다. income 없이 진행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저한테 반박하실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major bank에서 굉장히 쉽게 진행이 됐던 그러한 방법입니다. 근데 지금은 규정상 가이드라인상으로 보면 income 없이는 진행을 할 수 없도록 규정이 나와 있는 게 정설입니다. 캐나다에는 이게 B20 lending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 income 없이는 진행이 원래 안 되는 게 정석이에요. 이 모든 은행들이 B20 lending 가이드라인을 무조건 따라야 되기 때문에 이 규정이 맞지 않는다고 하면 사실은 감사가 들어왔을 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제가 실제로 가능한 시나리오를 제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집을 50만 불짜리를 구매한다고 해볼게요. down payment가 내가 35%가 있습니다. 17만 5천 불이 되겠네요. 17만 5천 불에서 내가 모기지를 1년이나 2년 동안 낼 수 있을 만한 현금 자산이 지금 보유가 되어 있으셔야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요 경우에서 income 없이 진행이 가능한 게 아니고 은행에서는 이 사람이 캐나다에 오기 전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알고 싶어해요. 캐나다로 지금 이주를 했는데 학교를 다니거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직업을 마땅한 곳을 못 구해서 income이 예를 들어서 많이 벌 수 있는 사람인데 지금 이렇게 조금 버는구나라는 이런 스토리가 이제 맞아 떨어지면은 진행이 가능한 거죠. 한국에서 만약에 약사를 하고 계셨어요. 약사를 하고 계셨는데 1년에 1억씩 버시는 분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캐나다에 넘어와서 지금 한국에는 약사 자격증이 있지만 캐나다에서 약사 자격증을 이제 뭐 transfer를 한다거나 아니면 학교를 다시 다니고 있어서 학교를 종료를 하게 되면은 이 사람의 income이 10만 불이 될 것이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예를 들어서 약국에서 assistant로 일을 하고 있어서 income이 4만 불 정도가 된다. 이런 경우에는 진행이 가능한 케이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제 우리가 재산이 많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down payment를 35%를 넣고 내가 재산이 2억 5천, 여기 캐나다 돈으로 이제 quarter million, $250,000 정도가 있으시면은 진행이 가능한 루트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New to Canada로 진행하신다고 하시면은 income이 있으셔야 되고 내가 예전에 원래 엔지니어 쪽에서 일을 하던 사람인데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뭐 10만 불을 벌던 사람인데 엔지니어 쪽으로 다시 넘어와서 캐나다에서 학교를 다니고 지금 5만 불 정도를 벌고 있는데 2년, 3년 정도가 지나면은 10만 불 이렇게 벌 것이다. 이러한 시나리오에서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내가 이러한 시나리오가 없는데 이거를 만들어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모든 은행이 New to Canada 프로그램이 있어요. 있는데 이렇게 꾸며서 진행하시다가 정말 큰일 생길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은 정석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이 첫 단추를 정말 잘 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대한 판단은 저희 시청자들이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간단하게 재산이 조금 이제 넉넉하게 있으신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제가 언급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제작을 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만약에 원하시는 주제가 있으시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